어, 제 주변 지인분들이 저를 굉장히 좋게 평가해 주시는 데는 이제 몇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실행력인데,
See those little black boxes? They're called telephones. I'm gonna let you on a little secret about these telephones. They're not gonna dial themselves, okay? Without you, they're just worthless hunks of plastic. Like a loaded M sixteen without a trained Marine to pull the trigger.
어, 어떻게 보면 참 감사한 일이죠. 어, 근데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로 저는 어, 고민을 잘 안 해요. 아니, 세상에 뭐 고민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 뭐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는데, 아, 진짜 그래요. 저는 고민을 어, 잘 안 해요. 쉬운 길, 어려운 길 있으면 무조건 어려운 길로 웬만해선 가려고 하는 편이고, 간혹가다 제가 어떤 일을 뭔가를 이제 새로운 거를 시도를 하려고 할 때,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호의적으로 저를 봐주시지만, 간혹 이제 몇몇 분들은 야, 너 지금 그거 해서 되겠어? 너무 늦지 않았어? 뭐 이런 말들을 간혹가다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관점에서는 그게 어려운 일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제가 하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너의 그 얄팍한 재능으로 내 재능을 평가하려 하지 말라니까? 라는 말도 하고 싶었던 때가 굉장히 많아요. 아, 물론 저도 정말 노력해서 해봤는데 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도 결국 그냥 한 사람의 인간일 뿐이니까. 내가 정말 노력해서 해봤는데 그래도 안 돼. 그랬을 경우엔 저도 아, 미안해. 내가 해봤는데 어, 이건 좀 어려웠어. 미안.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한다고 했을 때도 좀 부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받았어요. 물론 제가 입 밖으로 꺼내진 않았지만, 야, 네가 뭔데 내 가능성을 판단하고 지랄이야, 뭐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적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사업계획서를 쓰고 어, 이제 발표까지 갈 준비를 이제 프레젠테이션까지도 다 만들었어요. 그런데 <laughs> 그래서 어, 미안.
Feel a bit funny. Please take me home with you.
네, 그래서 수업 잘 마쳤고요. 아씨, 근데 뭐 이렇게 비가.
People and sell them.
아이고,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이렇게 많이 와. 그래서 비가 그칠 때까지는 좀 안타깝지만 여기 카페에서 커피라도 좀 마시면서 뭐 편집 같은 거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뭐 나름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 여기 온 거 굉장히 후회 안 하고 너무 만족스럽고, 역시 이렇게 하면 되나요, 팀장님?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No, actually, this video is not sponsored by Ajou University and Mister Lee. I paid the full tuition, and I even paid the stupid 원우회비. <laughs> I don't even know what that's for. 원래 오늘이 제 이사 날이었어요. 뭐 이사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입주 청소도 해야 되고 이삿짐 센터도 불러야 되고 해가지고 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지금 집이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가지고 어, 오늘 원래는 제가 이제 집을 좀 보여드리는 브이로그를 좀 찍으려고 했는데 그건 아마 다음 주로 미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만간 제가 업데이트를 할게요. 뭐 제가 매주 당연한 듯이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기는 한데 사실 뭐 저도 사람인지라 매주 그렇게 막 컨텐츠 거리가 있지는 않아요. 뭐 컨텐츠 거리가 없으면 그냥 하, 일주일 정도는 쉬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뭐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근데 뭐, 뭐 할 말 없으면 어때? 이게 난데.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는 아마 이사 브이로그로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On the rise, in my soul. Had a breakdown before we find our gold. It's like alchemy, you can melt me down. The city is a part of me, I'll always be around. So you recognize our sound. Our voices, our choices make noises that can't be ignored. They cannot afford to not be explored. Don't need a reward, don't need your applause. It's okay being flawed, know what we working towards. So now you.